자, X와 B와 C가 같다. 자, 이러한 꼴의 방정식 풀이를 한번 봅시다. 자, X는, 아, A는 B고 B는 C이다. 꼴의 방정식은 다음 세 연립 방정식. A는 B다, A는 C다, C 다시다. A는 B고 B는 C 다시고 A는 C와 같고 B와 C가 같다. 요 하나의 꼴로 바꾸면 되고, 이때 세 연립 방정식의 해는 모두 같으므로 가장 간단한 것을 선택을 한다. 자, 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x 플러스 이와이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 같고 그것은 사이다. 그럼 어떻게 얘랑 얘랑 같은 거고 얘랑 얘랑 같은 거고 얘랑 얘가 같은 거잖아. 그쵸? 음. 자, 그래서 요거를 x 플러스 이와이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사다. 요럴 경우 요거 요거 따라 해보면 x 플러스 이와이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다. 저 그리고 또 뭐 요거랑 요거랑 되죠. 요거랑 요거 되고 그다음 요거랑 요거랑도 되겠죠. X 플러스 이와이는 사다. 됐죠. 요거 한 개 또 나오고 또 이번에는 음, 요거랑 이거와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사다. 요거도 같고요. 자, 그리고요. x 플러스 이와이는 사다. 요거랑 요거. 그 다음 요거랑 요거 사다. 요거랑 같은 거가 되겠죠? 오케이. 너무나 간단했고요. 자, 그리고 A랑 B랑 C가 같은 꼴의 방정식에서 A가 상수일 때 A는 C와 같고 B는 C와 같다를 푸는 것이 가장 간단하다. 아, 그러면 C가 상수예요. 자, 이럴 경우 그냥 사죠. 그러면 이렇게 미지수가 아니잖아. 얘네는 X와 Y가 무슨 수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얘는 미지수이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요 과정 있잖아. 어, 요 식이 가장 푸는 것이 간단하겠죠. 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내용 쉽다? 그다음 또 내려가 볼까요?
자, 해가 특수한 연립 방정식이다. 해가 무수히 많은 연립 방정식일 경우 연립 방정식에서 어느 하나의 일 차 방정식의 양변에 적당한 수를 곱하였을 때 나머지 방정식과 같아지면 연립 방정식의 해는 무수히 많다. 자, 요 예시를 한번 볼게요. 저 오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이고요. 그 다음에 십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사일 경우에 여기에 오, 여기 배수가 되겠네. 그치? 곱하기 이만 하면은 같아지겠다. 요럴 경우에 여기에 곱하기 이를 해봐요. 여기도 곱하기 이를 해봤을 때 어떻게 되죠? 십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이는 사 요렇게 되죠. 어, 그럼 얘네가 똑같네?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해는 무수히 많아진다라는 거야. 됐지? 한번 볼까요? 우선 x에 일을 적으면 똑같아지니까 맞지? A고 요거 B라고 했을 때, 자, A가 x가 일일 때 y는 마이너스 일이죠. 자, 그 다음에 이면은 자, 이십이죠. 사다. 요거는 음, 요렇게 되는 거고 팔이 되는 거고 삼일 때는 자자자 나오겠죠. 자, 그리고 B에도 똑같이. 그럼 당연히 똑같겠지. 여기도 일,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고 이일 때도 삼분의 팔일 거고 삼일 때도. 그러면 어떻게 해, 해는 무수히 많다. 요 공통으로 그 엑스와이가 같을 때 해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해가 무수히 많고, 그리고 해가 없는 연립 방정식이 있어요. 자, 연립 방정식에서 어느 하나의 일 차 방정식의 양변에 적당한 수를 곱하였을 때 나머지 방정식과 엑스와이의 계수는 각각 같으나 상수항이 다르면 연립 방정식의 해는 없다.
자, 요건 무슨 말이냐면 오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일이 되고요. 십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사일 경우에 여기에서 그러면 오와 십을 맞춰주자. 곱하기 이를 하면 되죠. 곱하기 이를 하면 되죠. 자, 그렇게 되면 요거가 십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이가 된다. 어? 식이 같은데 다 다르네. 그러면 어떻게 되니? 다 해가 없어지게 됩니다. 한번 볼까요? x가 일일 경우 이게 a고 a가 b라고 하면 일일 경우 십 플러스 육 와이는 사다. 사다. 자, 아까랑 같죠? 이일 때는 이십, 어, 요것도 똑같겠네요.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다. 자, 그리고 요거일 경우에는 일일 때는 x가 일일 때는 십 플러스 육 와이는 이고, 자, 마이너스 팔이 되죠. 자, 그러면 분의 팔, y는 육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 다르죠? 다르네. 자, 이가 되었을 때는 이십, 사. 자, 그럼 육 와이는 팔, y는 육, 삼십팔 마이너스 삼 됐죠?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사. 다르죠? 어. 그렇기 때문에 해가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다다다다 이렇게. 자, 그래서 자, 니은과 디귿의 x, y 계수는 같으나, 자, 요거랑 요거랑 계수는 같죠? 계수 같죠? 어, 여기 되겠, 아, 요걸 보면 되겠네요. 같죠? 근데 상수항이 다름으로 주어진 연립방정식 해는 없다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요거 좀 챙겨봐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내용 쉽다.